많은 여성들이 완벽한 몸매를 꿈꾸지만 현실적으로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한 유전적 요인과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기타 요인도 몸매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결과 개인마다 자신의 신체 부위 중 적어도 한 곳 이상에 대해 콤플렉스가 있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옷차림을 선택하면 이러한 콤플렉스를 최소화하고 자신의 장점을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하체와 관련된 자신감 문제로 고민하는 여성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패션 팁과 요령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몸매를 돋보이게 하고 보완할 수 있는 옷을 선택하면 자신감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특히 하체가 통통한 체형을 가진 분들을 위한 하체 커버 코디 팁을 소개합니다. 캐주얼한 옷차림이든 정장 차림이든 이 스타일링 팁은 자신의 장점을 강조하고 멋진 느낌을 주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무릎까지 내려오는 롱스커트가 있습니다. 롱스커트는 불편한 레깅스나 타이즈를 입지 않아도 하체 라인을 커버해줍니다. 또한 무릎부터 발목까지 내려오는 롱스커트는 하체 라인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며 다양한 상의와 쉽게 매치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롱스커트는 여러 가지 재질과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다양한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바지처럼 데님 소재의 롱스커트는 캐주얼한 룩에 잘 어울리며 실크나 레이스 소재의 롱스커트는 복장을 세련되게 해줍니다. 또한 롱스커트는 여러 가지 신발과 매치할 수 있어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스니커즈나 플랫 슈즈와 매치하면 스트리트 무드를 연출할 수 있으며 힐이나 부츠와 매치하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팬츠는 와이드 팬츠나 일자형 팬츠입니다. 이러한 팬츠들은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하체 라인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어 체형을 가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와이드 팬츠의 경우 밑단이 넓어서 적당한 길이의 하이힐과 함께 신으면 더욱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팬츠들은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도가 높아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일자형 팬츠는 캐주얼한 매치업이 가능하며 와이드 팬츠는 오피스 룩으로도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러한 팬츠들은 옷장에 꼭 하나쯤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길이의 슬림한 레깅스나 스키니 진도 좋은 선택입니다. 레깅스나 스키니 진은 하체 라인을 선명하게 드러내지만 적당한 길이를 선택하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만들어줍니다. 또한 스커트나 팬츠와 함께 착용하는 레깅스나 타이즈를 선택할 때는 컬러나 패턴이 있는 아이템을 선택하시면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레깅스나 스키니 진은 여러 가지 상황에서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입니다. 일상적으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운동할 때나 야외 활동할 때도 유용합니다. 또한 다양한 상의와 매치하면 무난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스니커즈나 로퍼를 신으면서 심플한 상의와 조화롭게 매치하시면 좋습니다.
이러한 아이템들을 활용하여 코디하면 세련되면서도 편안한 중년 패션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카프나 모자와 같은 액세서리를 추가하여 더욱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종류의 패턴을 활용하여 코디하면 독특한 스타일을 선보일 수 있습니다. 소재나 디테일에 주목하여 다양한 느낌을 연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모두 다양한 방법으로 중년 패션을 즐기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옷을 선택할 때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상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체로 중년 여성들은 어두운 색상을 선호하지만 과감한 컬러를 시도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등의 밝은 컬러는 기분을 확 편안하게 만들어주며 컬러의 조화를 이루는 아이템들을 선택하는 것도 좋습니다. 옷의 재질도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편안한 착용감을 선호하기 때문에 면, 린넨 등의 자연 소재가 좋습니다. 또한 디자인도 중요한데 단순한 디자인의 아이템보다는 패턴이나 장식이 있는 아이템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옷을 선택하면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템들을 조합하여 적절한 스타일링을 하면 하체 커버 중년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로 매일 즐겁게 패션을 즐겨보세요. 오늘 미들-에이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